안녕하세요. 석포입니다. 오늘은 삼총사이신 장소장님과 이틀째 동행 출조를 하네요. 아침에 미리서 5성급 호텔을 지어놨어요. 장소장님 포인트예요. 위에 5성급 호텔을 차려놓고요. 자, 여기서 이틀간 할 거니까요, 장소장님. 오늘 대물 한수 하십시오. 여기는 제가 아침에 차림을 해놓은 제 포인트예요.
벗님이신 장 소장님께서는 지금 지렁이를 끼우고 있네요. 바로 옆이에요. 저는 이렇게 차림을 했네요. 배에다가는 충주호 물침대 포함해서 5성급 호텔 차려놓고 오늘도 벗님이신 장 소장님과 자연을 벗삼아 하룻밤을 지새울까 하네요. 투척을 할까 하네요. 현재 시간이 8시 3분이에요.
투척은 완료했네요. 미끼는 말지렁이를 사용하고요. 수심은 바위 위에 떨어진 것은 7m에서 20m의 수심을 보이고 있네요. 여름철에 수심은 7m에서 12m 정도의 수심대가 아주 저는 좋아요. 하지만 이곳은 조금 깊은 편이에요. 하지만 풀밭은 이제 썩어가고 있고 가스가 발생되고 있어요. 마땅한 곳이 없어요. 낮은 것도 안 나오고 깊은 것도 안 나오고 해서 오늘과 내일은 이곳에서 계속 장낚을 할 것 같아요. 낮에 개인적인 일을 보느라고 조금 늦게 출발했어요. 해서 투척이 좀 늦어졌네요. 한번 오늘도 열심히 화이팅을 한번 해볼까 하네요. 수심대가 있어서 잡어 입질은 크게 없을 거예요. 바람은 불고 아주 시원하고 좋네요. 현재 시간이 1시예요. 초저녁에 잡어 입질 한두 번 있더니 그마저 끊기고 전혀 입질 없이 말뚝이에요. 오늘도 2시 타임까지 지켜보고 눈을 붙일까 하네요.
자동방으로 메기가 있네요. 요 사이 조황이 좋지를 못해요. 물론 제가 장어낚시를 잘 하지를 못하지만 고수님이신 장소장님도 이틀째 꽝을 치고 있고, 저 역시도 이틀째 꽝을 치고 있네요. 오늘 또 도전하기로 하고 여기서 마무리를 할까 하네요. 우리 님들께서도 늘 건강 유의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